하이요, 랜덤 해볼까? 보고요. 저 랜덤입니다. 시작해버렸네. 약간 종족 <laughs> 그 시작하자마자 바꾼 사람 취급 당할 필이다. 아, <laughs> 자, 제가 랜덤 유저라. 아, 원래 말 안 해주는데, 어, 이거 좀 상대가 탄식하는 거 보니까 좀 말은 해야겠다. 저그입니다. 저는 이제 솔직한 사람이니까요. 네, 국겜요. 자, 제가 이제 거짓말을 잘 못합니다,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이렇게 너무 대놓고 요구하면은 이게 좀 들어줄 수밖에 없네. 견적 모임. 자, 지금 이제 팔 승 영 패고요. 운이 좋았습니다. 겸손하게 가자고, 겸손하게. 자, 앞마당 한번 먹어주면서 갈 거고요. 해처리 한번 지어줄 거고. 운 다 쓴 듯. <laughs> 그나저나 제가 아직도 저그라 생, 생각하시나요? 여기서 한번 심리전 들어가 버려야지. 그러면 자, 상대를 <laughs> 좀 혼란스럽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laughs> 자, 언제부터 저를 저그라 생각한 거죠? <laughs> 자, 상대를 좀 혼란스럽게 한번 만들어 줄 거고. 정찰이 좀 느리네.
잘 보고 있습니다. 물결표. 처음 보내봐요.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항상 즐거운 영상 감사드립니다. 물결표.
아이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대각선이네. 일단은 확인은 했습니다. <clears throat> 아쉽게도 해처리 한번 지어줄 거고, 앞마당에 심시티가 일단은 있고요. 생더블을 했습니다. 사실은 저그였습니다.
근, 근데 갑자기 상스러운 말은 아니지 않나요? 자, 가스 한번 파주도록 하겠습니다. probe를 좀 일단은 몰아내주긴 해야 될 것 같고, 어디 있으려나? 요 근방에 있었던 것 같은데, 자, 가버렸! 히드라리스크 덴 지어주면서, 자, 자, probe가 다시 옵니다. 이 입구를 허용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상대가 약간 오락가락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자, 일단은 드론 보충 좀 신경만 잘 써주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해주면서 여섯 시를 일단 확인을 했고요. 상대가 이제 zealot이 또 슬슬 나올 수가 있다는 거. 자, 히드라 한번 생산을 해줄 준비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드론 한 번씩 잘 찍어줄 거고요. 이제 zealot이 나왔어요. 히드라 생산을 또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 헛! 오! 상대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공업도 올라가고 있고요. 자, 히드라를 봅니다. 이렇게 제거해줬고, 그러면 이제 zealot의 움직임이 좀 관건이긴 해요. 상대가 이쪽에 일단 하나를 어 요쪽으로 빼놨습니다. 이거 한번 깔끔 제거해줄 거고요. 자, 일단은 좀 공격적으로 압박을 가보겠습니다. 먼저 얘는 드론 한번 잘 찍어줄 거고, zealot 숫자가 일단은 꽤 된다는, 아, 야, 두 개를 돌려줬군요. 자, 상대가 일단은 좀 꽤 돌려줬습니다. 난전 유도를 그러면은 좀 잘 신경을 써주긴 해야겠네요. 요렇게 하나씩, 자, 드론 보충 잘 해주면서 제거해줄 거고요. 해처리로 좀 늘려주고, 이 정도만 해도 나쁘지 않은데 캐논이 좀 뒤쪽에 있어가지고, 철거하기가 좀 용이해요. 자, 여기도 이제 드론 보충 좀 신경 써줄 거고, 사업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자, 내가 누구겠님 또 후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상대가 캐논을 좀 많이 지어주고 있죠. 중요한 거는 스타게이트가 안 올라간 것 같아요. 내부 한번 체크해볼까? 업그레이드 한번 잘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Hatchery 쭉쭉 올려줄 거고요. 원파워드려나? 아, 일단은 지어놨어요. 안에서 이제 무슨 의도인지 한번 잘 체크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게이트 올라갔고 발업 zealot 같은데 게이트 숫자가 좀 많아요. 발업 zealot입니다. 발업 zealot 퀸을 한번 가주도록 할게요. 퀸을. 자, 선가스도 일단은 좀 가주면서 오버 속업도 좀 한번 잘 해줄 거고, 대신에 이제 상대 업그레이드는 좀 빈약하긴 합니다. 아주 빈약하다는 거고, overlord 시약도 한번 신경 잘 써줄 생각. 자, dragoon까지 찍어줬고, templar archive가 지금 올라가는 것까지 확인을 잘 했다는 거죠. Dragoon을 좀 많이 찍어주네. 이번 게임은 좀 끈적이를 제대로 활용을 해보겠습니다. 인스네어의 무서움을 제대로 보여줄 거고, 이거 색깔을 좀 바꿔볼까요? 좀 비슷하니까 바꿔볼까? 인구 맞췄을 때 좀 위험하긴 한데 병력이 좀 많거든요. 자, 갑자기 바뀌니까 좀 적응이 안 되긴 하는데, 여기서 이제 점사 잘 해줄 거고, 자, zealot이 계속 나오고요. 인스네어부터 업그레이드 해볼까? 자, 퀸을 진짜 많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퀸을 드론 보충도 일단은 잘해줬고, 여차하면 뭐 broodling이나 이런 것도 좀 잘 써줄 수 있다는 거에다가, 자, 컨트롤 좀 잘해주긴 해야 돼요. 제가 이제 퀸을 찍느라 지상군이 좀 부족하단 말이죠. 그런 식으로 잘 받아쳐주기만 한다면은 괜찮은 경우의 수가 나올 수 있다는 거고, 색깔 바꾸는 거는 이제 쉬프트 탭을 두 번 누르면 됩니다. 자, 퀸 나왔고요. 본격적으로 이제 활약 준비 한번 잘 신경 써줄 생각.
자, zealot의 움직임을 잘 체크해 볼 거고요. zealot을 느려지게 만들면은 노발업 zealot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그 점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해 볼 생각인데 아직 mana는 좀 부족합니다. mana가 좀 부족해요. 자, 하나씩. 자, 이제 쌓이는데 어딜 가려고? 일로와! 일로와, 이! 자, 끈적이 맛을 제대로 좀 보여줄게요. 당황했습니다, 상대가. 그러면서 멀티 체크 한번 해줄 거고, 자, high templar까지 broodling 업그레이드도 좀 해줄 거고, 야, 트리플을 좀 잘 먹어놨는데 상대가. 근데 일단 멀티를 꽤 잘 먹어놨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좀 응징 한번 잘 시켜주기는 해야 되겠다. 캐논이 일단은 네 개까지 지어지고 있다는 거고요. <laughs> 자, 여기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핀으로 일단은 어그로 한번 끌어줄 거고요. 야, 내꾸에 내꾸 내꾸 끈적이. 자, 끈적끈적 느려요. <laughs> 자, 자, 느려서 그 hit and run이 가능하다는 장점. 자, 파이어. 자, 화가 단단히 났습니다. 야, ensnare 좋은데 이거? 여기도 이제 high templar 한번 좀 잡아줄 거고요. 그런 식으로 왔다리 갔다리 플레이가 좀 가능하다는 거고, 멀티 한번 좀 잘해줄 거고, ensnare 또 뿌려보겠습니다. 일하는 곳에다가 이렇게. 자, <laughs> 자, 앞마당 확인했어요. <laughs> 자, probe에 일단은 좀 걸어줄 거고, 랠리 포인트 좀 흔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 퀸을 찍으면서 약간 테, 테란전 메카닉 상대법처럼 이, 그 broodling도 한번 걸어줄 수 있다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히드라 잘 찍어주고 있고요. 요렇게. 자, broodling. 상대 병력이 좀 많기는 합니다. 아직 mana가, 야, 일단 parasite를 좀 한번 먼저 걸어줘 볼까? 자, 병력 많아요. 일단은 여기 히드라 좀 잘 해주면서, 근데 자, 손만 어떻게 잘 흔들어주면서 이제 도망갈 때는 자, 끈적이 묻혀주면서 어딜 도망가나? 어딜 도망가려고? <laughs> 자, 자, 어딜 가려고? 이렇게 제거가 가능하다는 거. 자, 퀸 한번 더 찍어볼까요? 마나업까지 좀 해주겠습니다. 그러면서 자, 이제 브루들링까지도 좀 잘 해줄 수 있다는 거. 이렇게 하나씩 커트 다 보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 이제 병력 잘 줄여줘. 드론 보충만 좀 한번 다시 해볼까요? 퀸도 이제 다시 리필이 됐고요. 리필이 됐고 parasite 한번 걸어줄까? 낙인을 한번 찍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다 보이죠? 그리고 이제 압박은 계속 잘 해주긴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hatchery 같은 거. 오! 마나업을 했구나, 상대가. 스톰이 좀 빨리 보입니다. 자, 이렇게 계속 적극적인 압박 해줄 거고, 멀티 한번 좀 잘 먹어주도록 할 거고요. sunken 잘 지어주면서 퀸은 이제 시간은 저의 편이기 때문에 이제 마나업까지 좀 잘 해주면은 여유가 있을 거라는 거. 어? 질럿이 이렇게 단독 행동을 해도 되는 것인가? 괜찮은 것인가? 자, 끈적이 발포! 발포! <laughs> 자, 끈적한 것을 이제 발포했습니다. 자, 노발업 질럿이라 컨트롤하기 용이해졌다는 거 요렇게. 자, 전 즐기고 있어요. <laughs> 자, 나는 즐기고 있긴 해. 자, 이제 인스네어가 또 나오고 하이템플러 위주로 좀 한번 잡아줄 걸. 드라군을 좀 보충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자, 이제 하이템플러 저격 이후에 한 방을 한번 노려볼까?
Dragoon이 많아가지고 약간 dragoon으로 broodling을 걸어줘도 될 것 같은데 아직 mana는 좀 부족하긴 합니다. 한 백삼십, 사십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상태창으로 다. 자, 그쵸. 좀만 기다려주고 여기 mana가 있는 게 좀 있고요. 자, 이렇게 High Templar 저격하면서 들어가고, 야, 일단은 좀 많아요. 다 솎아 먹어주면서, 자, 끈적 끈적 <laughs> 가자! 자, 그대로 돌격 앞으로. 다 끈적이에요. 다시 위쪽에 한번 뿌려주면서 여기도 이제 조금 일단은 있는데 히드라가 많습니다. 계속 끈적이 뿌려줄 생각 느려지게 만들어줄 거고요. 상대가 이제 몰아치는 히드라를 감당하기가 어려울 수 있다는 거. 그러면 자, zealot에도 끈적이 이렇게 느려집니다. 여기도 이제 다시 끈적이. 자, 컨트롤 용이하고요. 자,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요. 근데 여기 병력이 야, 좀 많긴 하다. 캐논 수비 라인도 좀 있어가지고 막기는 막을 것 같은데, 자, 그래도 <laughs> 이제 엄청난 고통이긴 합니다, 상대가. 자, 계속 보내줄게요. 계속. Ensnare밖에 없고 broodling은 없네요, 아직은. 자, 한번 또 가볼 생각이고.
I go Jalbobo Visitago.
아, 야, High Templar 있다. 아이고, 또 후원 감사합니다. 다시 낙인을 한번 찍어줄 거고. 야, 상대가 그래도 트리플을 먹어가지고 병력이 금방금방 나오긴 합니다. 금방금방 잘 나오기는 하고요. Broodling을 좀 적극적으로 한번 이용해 봐야겠는데, 공방 이업에다가 기본 업그레이드 자체는 좋아요. 자, 근데 일단은 시야구만 좀 해주고 High Templar만 잡아주면서 이렇게 잘 솎아주겠습니다. 가버려! 자, 다시 들어가버려. 야, 병력 많다. 여기도 가버려! 자, 히드라를 한번 시원하게 찍어줄 준비 잘 해줄 거고요.
저도 이제 조합이 좋진 않아요. 예, 멀티 있나? 멀티는 없습니다. 자, 하나씩 only hydra라 좀 주의를 해줘야 하는 부분은 있다는 건데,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Ensnare 한번 걸어주면서 끈적이 끈적한 공격 계속 들어갑니다. 야, 여기 풀만한데. 그리고 자, 뒤도 돌아보지 않고 도망가고 있어요, 상대. 이렇게 High Templar 하나씩 또 잡아줄 생각. 자, 끈적끈적 zealot이 달라붙는데 또 오래 걸린다는 거고. 자, 가볼까요, 그러면? High Templar가 또 나오긴 하네. 자, 일단 여기까지. 요 정도까지. 멀티를 절대 못 먹게 해야 합니다. 절대로. 퀸을 한 번만 다시 찍어볼까? 가스를 여기 거 파주자. 야, 상대가 근데 <laughs> 저항이 좀 세긴 해요. 자, 야, 병력을 나름 잘 모아주기는 하고 있다는 거. 좀 위험할 수도 있겠는데, 그러면 제가 이제 only hydra라 어찌됐건 이제 조합이 좋지는 않거든요. 하나하나 좀 잘 갉아먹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자, High Templar 저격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다는 거. 퀸으로 일단은 다 보고 있고, 시간은 이제 저의 편이긴 해요. 자, High Templar 좀 많은데? High Templar가 좀 많아가지고 점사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자, 병력이 좀 많다.
게임이 끈적끈적하네요.
아이고, 감사드립니다. 야, 이거 좀 위기긴 해요. 조합이 제가 안 좋거든요, 지금. 자, 그래가지고 조합된 병력에 좀 위험할 수 있다는 거였는데 뚫리나? 자, 계속 일단 찍어주겠습니다. 저도 이제 자원줄은 다 말라가는데, <laughs> 자, 막은 것 같은데? 자기 자신에게 하는 말이었나요?
플레이그 고추장도 섞어주세요.
자, 아이고, 감사합니다. 막았죠? 막았으면 됐어요. 사실 자기 자신에게 하는 말이었답니다. 그러면 이제 저의 턴. 그리고 하나씩 High Templar 위주로 이렇게 잡아주면 된다는 사실. Zealot도 먹어줄 수 있고요. <laughs> 자, 이제 후폭풍은 알아서 감당해야겠죠?
하이템플러 나오나? 여기 대기 감시합시다. Zealot이 나온다고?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자, Parasite 한번 걸어주면서 여기 다크도 하나 찍었었고요. 자, 이제 히드라 돌격 한번 가보겠습니다. 히드라 돌격. <laughs> 자, 뭔가 이제 태우고 있고요. 자, Ensnare 한번 뿌려서 Zealot을 바보 만들어 줄 거고, 요렇게 여기도 하나 태워 해주면서 요렇게 자, 컨트롤을 못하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계속 여기도 일단은 또 해주고 있다는 ensnare 뿌려줄게요. Ensnare 느려지게 만들어 버려. 그리고 다시 한번 느려지게 <laughs> 만들어 버려. 자, Zealot이 노발업 Zealot이 됩니다. 이러면 깔끔하게 제거가 되고요. 상대 입장에서 뭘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자, Ensnare 한번 또 뿌려주면서 이제 브루들링의 mana가 좀 부족하긴 하네요. 자, 단단해지기 들어가겠습니다. 여기도 길막 한번 해주면서 hatchery 한번 <laughs> 야, 드론이 온 김에 하나 지어주자. 자, 드론이 온 김에 자, 단단해지기 했고요. 요렇게 <laughs> 혼나야겠다. 자, 야, 어, 야, 자원이 근데 좀 많긴 많나 보다. 설마 여길 먹었나? 아! 야, 뭐야, 앞마당을 <laughs> 어쩐지 좀 많이 나오긴 했, 하더라. 집이요. 자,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여기도 이제 또 해줄게요. 앞마당만 보고 안 먹었다고 생각했네. 자, 상대 이제 게이트 장악 강하죠. 히드라 업그레이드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앞마당을 먹어줬네. 자, 하지만 <laughs> 어, 야, 아프다. 아프다. <laughs> 자, 스톰을 이렇게 맞으면은 많이 아프긴 하네요. 자, 그러면서 이제 퀸의 이동도 한번 좀 시켜줄 생각. 일단 본진 철거는 완료가 됐습니다. 얘들 드론 붙여줄 거고, 쥐지.
No 지지. 열받으면 자, 이렇게 또 게임이 끝나버렸습니다. 야, 퀸을 근데 <laughs> 아주 잘 활용했네요, 방금은.